아, 나 상민이는 오늘 이렇게
예.
안 받으면 밀고 들어가는 수고
저녁 시간에도 이렇게 다시 한번 먹방을 찍네.
이게 바로 쉬운 것인데
예.
난 이렇게 이번에도 나는 이거
그래도 삼 단 아직 스무 단이 안 됐죠?
이렇게
안성탕면에 이번엔 딱 한 개 소주로
삼 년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처음처럼을 먹고 있어. 아까 첫 번째 메뉴 그
선수 점점만
예.
순한맛 진라면에는
네, 거기까지 일단락이 됐습니다. 신형인데
참이슬이었고,
예.
여기까지 진행된 바둑을
아까 두 번째 그 아, 이거 안성탕면에다가 소주는
어쨌든 지금 두 기사가 새로운 모습을 만들어냈어요.
이거 순한 소주 한라산이었고,
먼저 붙여놓고 끊고요.
네, 끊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절대수입니다.
이번에는 안성탕면에다가 먹고 있는 세 번째 메뉴는 처음처럼까지.
뭐 이렇게 돼도 비슷할 것 같지만 이렇게 되는 것은 뒤로 몰아서 봉쇄도
혹시 모르잖아.
네.
되지만요. 이렇게 가만히 이었을 때
이 그래도 이렇게
어,
가만히 이어요.
술을 조금 한 번 한 이게 오늘
이어지네요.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서 몰아갖고 어차피 못 이으니까요.
술도 세 번 먹거나 세 번 정도 먹으니까 그래도 어, 엄마가 만약 저거 소원 못 들어서 아쉬움 남으면 그때 아쉬움이 덜하도록
이걸 이어야 되는데 이것은 이제 대표적으로 흔히 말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죠. 네, 돌아까지
예, 이렇게 돼서
좀 덜 아, 아쉬움도 좀 덜하게 이렇게 해서 그 예전처럼 막 소리 깨끼깨끼 지르게까지 하지
하고 이을 때 뭐
정말 좋은 일자리였어요.
않기 위해서 난 이렇게 술을 한 번 더 먹는 거네.
포도송이죠. 이렇게 되면 답이 끝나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도 요즘 내가 몇 번씩 술 한 번씩 먹는다고
그냥 몰아야 되죠.
이렇게 몰고 밖으로 붙이는 수가 아주 좋네요.
하더라도 우리 엄마는 그래도 예전과 다르게 그래도 그 지난번과 다르게 용돈도 이렇게 잘 주고 대, 재우니까 걱정할 거 없네.
네, 자체가 더 두드립니다. 그냥 따내면은 백이 옆, 이쪽을 그냥 이어버리는
네.
그리고 엄마한테 말씀드렸잖아.
거나 이렇게 빠지니까 이렇게 되긴 하죠.
이제 우리 엄마만 믿고 내일, 내일도 날씨 괜찮으면
근데 굳이 끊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따내죠.
또 두 개를 되겠,
단수했어요.
운동하고 오겠다고.
이쪽을 먼저 다시 칠까요?
엄마만 믿고 운동하고 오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잖아.
모든 무난한 따는데요. 이은 다음에 그 다음에 대책이 없어요.
이은, 이은 다음에 약점이 너무 많아요. <laughs>
이걸 잡으면
예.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내가 말했잖아.
이번에 뒤에서 아래가
우리 엄마는 내일 딱
네.
이쪽을 이으면 아래는 아래대로 수를
세 가지.
그러면
다운이 한 번 더, 소고기 한
네,
마무리겠네요.
번 더, 그냥 부침가루까지.
가만히 놔둬요.
예.
위험하죠.
딱 세 개만 해결해주면 끝.
백은 일단은 바깥으로 봉쇄할 수 없다는 게 예, 약점.
네.
빨개져.
네, 뭐 이창호 구단이라면 이 정도는 벌써
네, 맞대죠.
우리 엄마가 요즘 용돈은 제때제 해결해 주니까 그래도 나 상민이가 그래도 용돈 걱정을 하, 하지 않아도 돼서 이건,
예상을 했죠. 네. 이것도 치는 수가 있네요.
끊습니다.
이건 얼마나 다행이야.
이걸 꼭 잡으려고 하면 이렇게 먼저 밀고 나와서 끊을 수가 있는데, 예,
어디 마셔볼까?
석점을요? 예.
네, 이렇게 두고 지금 석점은 가치가 적죠.
네.
백은 어느 쪽이든 끊는 쪽을 잡을 거고요.
그렇겠죠. 예.
이건 뭐 다 중앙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놈이니까요.
네.
이렇게 둔 수가 좋아요.
진짜 케키꾸라네.
살릴 수가 없습니다. 백이 이렇게 지금 둔 것은 선수를 뽑고 여기를 가자는 거고요.
과연 우리 이, 우리 소년이 선수도 이렇게
네.
부분적으로 본다면은 뭐 이렇게 두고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지금 훨씬 더 크고 좋은데, 예, 흙이 가령 이런 쪽에
한번 먹으면 얼마나 많이 먹을지 참 궁금하네.
예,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여기를 두더라도 여기 지금 세력이 아니라 본마가 되니까
난 이제 엄마한테 이렇게 딱 한마디 더 했어.
예.
그래서 이렇게 하나 하고 방이 다 여기를 봐야죠.
오늘도 날씨만 괜찮았다면 운동할 수 있었을 텐데 아까 그 엄마,
특별한 수도 어떤
네.
엄마 집 앞으로 잠깐 나오라 하니까 딱 나가서 기다렸다 용돈 받는데 빗방울이 떨어졌었잖아.
타협을 하면 여기를 두거나 어떻게 봐요?
근-, 그래갖고 운동을
마당에서.
방에서 없죠?
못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 하고
그러니까 오늘 운동은 하루 쉰 거네.
예.
단수까지 치니까
만약 내일도 날씨가 오, 날씨 맑아서 오케이면 내일도 이렇게 엊그저께 어제처럼 운동하고 올 수 있겠지.
상당히 그래도 큽니다. 네, 나중에 흑이 이쪽 방향에서 공격이 들어왔을 때도 이쪽으로 들어오면 해가 날 수도 있고요. 요 교환을 하나 해놓으면
그리고 운동하면서 이 빈병들도 다 버리겠지.
흑이 이렇게 놓을 때 백이 단수 치니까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안 받아도 뭐 중앙으로 다 빠져나온 대마긴 한데 역시
난 엄,
예.
여기 당하면 크겠죠.
그리고 나서 백을
오늘 그래도 이렇게 배를 세 번이나 채우니까 그래도 배고플 리 없겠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락이 되는데 흑집이 뭐 여기는 지금 한 열 집 정도인데 이 방빼 안에 이제 안개가 오죠.
네.
아까도 이거 안성탕면 먹, 다 먹고 거기다 보너스로 소고기에 밥까지 먹고 잤던 거잖아.
같은 방빼이긴 하지만 좀 더 효율적이죠. 그래서 해가 되고 백도 물론 이제 여기 털을 좀 내리고 해가
거기다가 시간 지나서 이 보너스로 난 다시 안성탕면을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배고플 리도 끝!
호각지세라고 보여지는데요. 약간 좀 흑이 기본적으로 좋아 보이네요.
난 이제 먹고 푹 쉬면 끝!
예.
털 따는 모습이요.
이창호 구단이 먼저 뒀는데, 근데 백이 그렇게
도는 곳이죠. 네.
이제 엄마한테
좋은 결과가 아니군요.
백이 한 수 더 놓은 것이죠.
말씀드렸으니까
예, 글쎄요.
어, 앞, 앞은 연구 과정이겠죠.
저 냉장고에서 남아있는 저 김치로 내일 엄마한테 부침개 몇, 그 부침가루까지 사서 내일도
예, 그렇습니다. 수를 좀 보시죠.
이창호 바둑의 이제 기다리는 바둑 아닙니까?
부침개까지, 부침개도 한 번 더 해주면 끝이야 했잖아. 그러니까 한 번씩 더
예.
장기전으로.
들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다운이 한 번 더, 소고기 한 번 더, 부침개 한 번 더. 이 세 가지를 한 번 더 이렇게 들어주면, 이 세 가지 손을 한 번 더 들어줘서 난 상민이를 뿌듯하게 해주면 엄마는 이제 내일 그 병원 갔다 오면서 이거 한 가지만 더 들으면 끝나지.
과연 이 그림과 역시 뭐 네모나 이거 참 어려운데요. 연성에서 치게 어, 지금 맑은 전투가 있어서 좋아 보이는데 좀 길어 보면 이게 또 그렇게 앞서는 것도 아니거든요.
우리 엄마가 만약에 보너스로 이렇게 햄버거까지 사와 준다면,
예.
앞으로 그 작전이 있는 게 아닌가 될 것 같아요.
내 말 안 해도 햄버거까지 사다 주신다면 대박이겠지.
예.
이창호 구단이나 이세돌 삼 단의 그 서반을 보면은 굉장히 좀 간명하게 되는 편이에요.
그래도 오늘 그래도 돌릴 빨래는 다행히 없으니까 다행이네.
오늘은 저 좌상에서 그냥 하고
저렇게 우리 엄마가 다운이 해결해서 막 빨래도 이렇게 해결하는 덕에 우리 엄마 말씀대로 돌릴 빨래도 없잖아 지금은. 저 세탁기 몇, 몇, 저 세탁기 안에 몇 가지 빨래만 있는 거 빼면, 그거 빼면 아무 문제 없잖아.
그렇죠?
예, 흑이 지금 날일자한 것과 아주 잘 호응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난 엄마 믿고
임목자 때문에 날일자 한 거겠죠.
네.
기대하면서 푹 쉬면 끝이겠네.
음, 바둑의 골격이 이제 일단은 몇 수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우리 엄마 내일 한 번만 더 이거 소원 들어주면 끝이네.
좌상위에서 어, 수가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지금 다
다우니 한 번 더, 소고기 한 번 더, 거기에 부침가 사서 김치 부침개 한 번 더.
득을 수 있는 쪽인데,
예.
딱 이 세 가지 종류를 한 번씩 더 들어주는 거 사서
관건은 지금 좌변 쪽이 그 백세력이 뒷문 열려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두 가지 한 번씩 더 사주고 저 부침개도 한 번 더 해줘서 나 상민이 뿌듯하게만 해주면 끝!
뒷문 단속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 거기를 막아놓은 다음에도 완벽한 백집이라고 볼 수는 없었는데 이게 유일한
딱 이 세 가지만 들어주면 끝!
네.
공격적인 이세돌 기풍이기 때문에 다가섰죠.
예.
보통은 뒤를 지키는 건데요.
네. 이세돌 삼 단하고 이창호 구단은 정말 서로 다른 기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워낙 또 그 둘 다 천재라고 말한다면 그 천재성도 약간 서로 다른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것
천재?
네.
같고요.
때론 이 천재라는 단어는 또 다른 말로 하면 아니잖아.
이세돌 삼 단은 그 얼굴을 보면 천재성이 뛰어나잖아요.
똑똑 박사라는 거.
<laughs>
굉장히 그 공부 기사로 비유하면 장우춘 구단과
천재가 꼭 나쁜 말은 아니, 나쁜 말이 아니야.
예.
비슷하다고 보는데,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그 천재라는 건 천하의 죄송한 놈이라고 하겠지만 때론 천재는 똑똑하다는 말도 나오잖아.
느낌이 굉장히 날카롭죠, 눈매나 이런 쪽이.
대단한.
그런데요. 이창호 구단은 글쎄요, 평범, 평범 속의 비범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제 난 엄마 믿고
예.
이게 얼굴로 봐서는 천재형은 안 보이죠?
푹 쉬면 그만이겠어.
<laughs>
오늘 그리고 내가 운동 못했던 건 항아지잖아.
그 깊이 네.
아까 엄마가 집 앞으로 나오라고 한 순간에 문자 보고 딱 집 앞에 나가니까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었잖아.
예, 원래 뭐 유에프씨에 나오는 진짜 검객은 이창호 구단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그러던데요.
이게 오늘 나 상민이가 운동 못한 원인이네. 그러니까 오늘 하루 쉬는 거네, 하루.
그보다 조금 하급의 검객이 이제 이세돌 <laughs> 삼 단의 얼굴을 하고
그렇습니까?
그래도 이틀 동안은 저렇게 운동하고 와도 그래도
있고 그렇다고는 하는데요.
작가 마음이겠죠?
아마 이 킬로그램 정도는 빼지 않았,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자, 어쨌든 이세돌 삼 단은 지금 실리를 별로 구애하지 않고
그러네요.
저렇게 계속 외곽을 두텁게 하는데, 그 초점은 삭감에 나선
예.
과연 우리 알파고의 우리 손연희
예.
중앙에 있는 백 한 점에 조준하고 있는 겁니다.
선수는 우리 그 남편이 조영선 선수가 한번 사줬다 하면 얼마나 많이 먹었을지 궁금하네.
근데 일단은 백이 집으로 대각집을 보고 있어서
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우리 손연희 선수가 이거 먹는 거는
자, 일어난 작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이창호 삼 단도 이세돌 삼 단의 공격력을 약하게 아,
본 적이 없어. 홍예니 선수도 그렇고
예.
중앙으로 먹이네요.
그 볼링 선수에서 먹는 거, 그 먹방은 이 나저기 먹는 영상에 볼링 선수는 윤희여 선수하고 최현숙 선수 그리고 또 뭐 박서연 선수 등등 이 세 명밖에
그렇죠? 정수가 정수입니다. 얼핏 한 칸 두기가 쉬운데요.
네.
한 칸 뛰는 수는 약점에 노출되니까.
없었네.
볼까요?
그런가요? 예.
여기까지 일단 포석이 일단 맞대는 상태인데요.
그리고 우리 윤희여 선수도
여기까지 진행을 보실까요?
차가 있다는구나.
여기서
과연 그리고 윤희여 선수하고 김효미
이쪽으로
그렇죠.
선수는
예.
그렇으니까
얼마나 차이가 있길래 윤희여 선수가 이렇게 우리 김효미 선수한테도 언니라고 부를 정도래.
어떻게 할 것인가 좀 살피겠다는 거죠.
윤희여 선수하고 저 김효미
높이감은 없단 말씀인가요?
네.
예.
선수는 몇 살 차이 나는 거야 대체?
물론 뭐 피할 수도 있죠. 높이 가면은 네, 이쪽으로 붙일 수도 있고, 우선 여기 파겠죠.
우리 김효미 선수가 윤희여 선수보다 몇, 몇 살 더 선배길래 이렇게 어,
예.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이쪽에 나중에 붙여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언니라고 부를 정도래?
요즘 많이 유행하고 있죠.
네, 그렇죠.
이걸 우리 윤희여 선수 만나서 여쭤봤다면 혹시 그 윤희여 선수하고 김효미 선수는 몇 살 차이 나는 거길래 이렇게
제가 이제 조금 자체를 먼저 막고 이렇게 네, 관계고 요즘 인기가 많이
끝나요, 이것도?
자매남, 그, 그, 자매 불러라고,
이렇게 백은 흔들겠죠.
예.
불러냐고 이렇게 얘기해봤겠지. 그래서 우리 윤희여 선수한테, 어, 윤희여 선수가 이렇게 언니라고 부를 정도냐고 했겠지.
예.
그게 질문을 들었다면 윤희여 선수하고 김효미 선수가 알려주지
아, 네.
네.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
이렇게 돼서, 네, 그럼 이제 맞겠죠.
그러니까
예.
순서 진행인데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나는 이제 다음날 우리 엄마가 이거 한 번씩 더 소원 들어주면 끝난다는 걸 알고 있잖아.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이쪽 수점이
그러니까
아,
예, 양쪽이 지금 붙어
엄마는 내일
예.
있으니까 이 배는 거의 완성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다우니 한 번 더 사-, 다우니랑 그리고 저 소고기 그리고
네.
대개 주문이긴 하지만 작전이 예상됩니다.
부침가루 이렇게 한 번씩 더 사줘서 부침개도 한 번 더 해주면 끝!
이것은 대개 주문을 거슬리자 하는
예.
이제 나 상민이는 용돈 걱정할 필요는 없어.
뜻이고요. 다음에 지키는 수가
우리 엄마는 용돈 잘 주잖아 요즘은. 우리 엄마가 용돈, 우리 엄마가 용돈을 더 이상 더 안 준 적은 없잖아.
이건 뭐 아주 그 기초적인 이유가 있죠. 연출 너무 많이 하거든요.
예. 너무
너무
그 덕분에 그 지난번 때처럼 막 이렇게 막 소리 깨깨깨깨 지를 필요도 없게 했고,
낮은
또 이제 이런 점이 공격적이에요.
이게 얼마나 상민이한테는 복인데.
공격적이에요.
그러니까 난 이제 이렇게 처음처럼까지 먹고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받아두면은 띄워주나요?
받아두면 뛸 수도 있고, 뭐
오늘 밤은 그래도 뭐
어, 그쪽으로 붙여서요.
붙이고 젖힐 때
푹 쉬겠네?
네.
끌어가지고 네, 일단 이마를 안정시킬 가능성도 있어요.
예.
처음에 이렇게
지금 그리고 저 빨래들이 몇 개밖에 안, 그 돌릴 수,
뭐 이렇게 될 수,
일단 하나, 일단 하나.
돌릴 빨래도 몇 개 안 되잖아.
네, 지금 이렇게 받아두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다 빨래들은
네.
해서
다우니로 해결을 해놨잖아.
붙여가지고 이 돌을 사이 공격하자는 거죠.
그러니까 끝났지, 끝.
예.
이렇게 두고 여기는 막히면 안 되는 거죠.
어디 마셔볼까?
뚫어야 되고요. 이었을 때가 재밌어요. 약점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보통은 뛰기가 쉽지 않습니까?
끼우나요?
그렇죠. 끼우는 수가 있어요.
예.
네. 끼웠을 때 응수가 곤란하죠. 이렇게 둘 때 이으면요.
정말 깨끗거렸네.
예.
응수를 한번 해보시죠.
어, 보통은 이렇게 쓰잖아요?
네, 이렇게 두면요.
그러니까 뭐
예.
여기를 두고
냉장고엔 지금 우유도 망, 우유도 세 배고
끊어.
하고 일단이 너무 급소에
있는 건, 있는 건 다 버리고요.
거기에 보너스로 여기다가 처음처럼까지 먹고 있으니까 뭐
있는 건 바로 끊어서 싸움을 할 겁니다.
끊을 수도 있고.
그래도 오늘 밤은 난 푹 쉬면
그래서
여기
끝나겠네.
외곽이 급소에 와 있거든요.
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끼는 수는
어머어머,
주의해야 됩니다.
예.
이거 한 번만 먹으면 끝나겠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아니, 이럴 수가.
지금은 그런데 흑으로서는 이기가 싫죠.
아까 안성탕면도 끝났는데 이번에 이 안성탕면은 아직 한창 남아있는데 처음처럼이 끝이 났다는 게 시-, 끝이 나가, 이거 한 번 먹으면 끝이 나는 게
지금은 네, 두기가 싫고, 지금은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당장 필요가 없거든요. 이어줄 수도 있고요.
예.
대박이다.
하여튼 어, 우리가 저 이렇게 대해서
그래도 뭐 내가 걱정할 게 뭐 있어. 아까 밥도 먹고, 먹은 다음에 쉰 거기 때문에 안성탕면을 다 못 먹는다고 하더라도
확실한 건데, 어, 이 바둑은 여기 굉장히 큰 곳인데 여기 지금
서로 안
배고플 일은
네, 백돌이
좋은
끝.
뒤쪽에 손이 돌아오면은 상당히 잘 어울리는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엄마 믿어보자.
선택하시는 거네요.
예.
우리 엄마가 요즘 그래도 나 상민이를 이렇게 실망시킨 적이 없다 보니까 소리를 깨깨깨깨 지를 필요도 없게 된 것도 사실이잖아.
여섯, 일곱.
그 날짜, 그 약속한 날짜가 미뤄져가지고 좀 아쉬워서 조금 아쉬움만 남았을 뿐이지,
어, 백이 튀어주는데요.
이어본 것은 가볍게 선수로 끊어주는 거죠.
그래도 예전처럼 그 지난번처럼 소리 깨깨깨깨 지를 필요까지는 없게 됐잖아.
예. 지금 뒤쪽을 백이 또 차지해서 실리로는 백이 앞설 것 같은데요.
다행인 거지 뭐.
네, 지금 백이 거기 뒤를 차지한 것은
지금 운동하기에는 이제 날도 이제 다음 날로 바뀌어, 바,
급한 곳이죠.
예.
다음 날로 이렇게 저물어 가니까 이런 날, 이, 이런 시간에 운동하기에는 안 좋아.
실리도 어, 우변 전체적으로 백의 안정도 방해가 되고요.
네.
그렇게 이음으로써 백은 완승입니다.
게다가 엄마도 그랬잖아. 이렇게
그러나 또 이제 <laughs> 노리던 곳은 공격을 했습니다.
비록 엊그저, 아니, 어제하고 엊그저께
네, 이렇게 받아두는 곳이 또 있어요.
예.
사이에는 이렇게 한번 먹방 찍고, 아, 어, 그, 어제쯤이지. 그 어제쯤에도 내가 이렇게 먹방 찍고 바로 운동을 갔지만 우유가 넉넉해서 갈 땐, 이거 집에서 출발할 때는 조금 피곤했지만 돌아올 때는 이렇게 커피 몇 번 먹다 보니까 멀쩡하게 돌아왔잖아. 피로 회복이 금방 됐잖아.
이게 안에서 살자는 뜻인가요?
아, 그것은 아니고요. 일단 하나
예.
그러니까 걱정 끝.
젖혀서 어, 흑이 두 하나 안 해놓으면요.
내가 이걸 다 못 먹는다고 하더라도 아까는 다 먹었기 때문에 지금은 다 못 먹는다 하더라도 배고플 리
단순하게 이 선에 젖힐 때 백하게 넘어가거든요. 네, 일단 방지하고
예.
없어.
또 중앙 라든지 이런 것을 하게 되면
아까 왜냐면 아까 그 사이에
예.
가능한 대로 깔끔하게 습격하는 게 잘합니다.
소고기에다 밥도 먹고 잤기 때문이지. 왜냐면 파김치도 다 먹었고
이세돌 삼 단. 사실 겁나죠. 저 공격을 제대로 못하면 여기서 또 바둑이 끝날 수도 있고.
파김치까지 다 먹었으니까 끝났지 뭐. 파김치도 끝.
창호 구단의 말을 공격을 하는 것은 보통 부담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마 엄마는 내가 속에 파김, 소고기와 파김치 밥까지 먹고 잤단, 먹고 잔다는 걸 아마 엄마는 모를 수밖에 없겠지.
네, 일단 끊어주고 끊어주는 소리가 큽니다.
그 사이 우리 엄마는 지금 집에 없잖아.
여기서 백이 제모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지금 아마 아까 나한테 용돈 주고 나서 우리 엄마는 회사 갔을 거 아니야?
제모하는 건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만 준다면 좋은데 따질 않고 화점 있는 쪽으로 위에서 역습을 하니까 그
네. 네.
그러니까 걱정 끝.
자체로도 흑이 거의 넘어가 있다. 이렇게 보죠.
그러니까 나 상민이는 그래도 엄마가 우리 이 손현희 선수와 똑같은 이 빨간 바지는 그래도 이 안쪽 부분이 조금 살짝 터졌지만 뜯기지 않았다는, 살짝 터진 것 뿐이지.
쳤는데 큰 자리로 이런 자체에서는 이렇게 이어서 흑석으로 보내는 것이 수법입니다.
터, 살짝 터졌지만 그리고 엄마가 바느질 해준 부분은 멀쩡하잖아. 이 한쪽만 조금 터진 거 빼면
백이 빠진 자리로 넣을 수도 있는데요.
예.
뜯긴 건 아니잖아.
백이 한 점 따낸 다음에 조금 열리는 게
뜯겼다면 이렇게 엄청 꿰매야겠지. 하지만 뜯긴 게 아니라 살짝 터진 것 뿐이니까 뭐 터진 것도 살짝밖에 안 되니까 끝 끝.
이런 거 좋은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백이 선수로 흑석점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자랑이죠.
예.
거기다 이렇게 오늘 보너스로 이렇게 처음처럼까지 먹으니까 뭐 오늘 밤도 나 상민이가 뭐 기타 치거나 뭐 노래하거나 등등등 할 일은 없겠다.
집을 들어가서. 이세돌 삼 단이 뭔가 좀 표정이 예, 안 좋아졌네요.
네, 조금 흑이 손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빨래도 지금 돌릴 것도 많이 없,
예. 음,
몇 개 안 되잖아.
보통 때는 선수인데요.
그 아까 저 바구니에 남은 것 같은 한 벌 수건하고 나 이거 아까 그 속옷
흑이 바깥쪽은 전혀 선수가 안 되나요, 지금?
지금 바깥쪽을 주의, 흑은 바깥을 살짝 놔야 되는데요.
그거밖에 안 되잖아. 나머지 이거 봐, 옷들은 제때제때 빨아놓으니까
맞죠? 백이 오른쪽을 젖혔을 때,
예.
돌릴 필요도 없, 돌릴 염려도 거의 없잖아.
안 바퀴가 거기 자리를 받아야 되거든요. 예, 받는다면 백이
받으면,
아까 이거 나머지 옷들도
선수예요.
아,
어제도 다운이 있었을 때도
유감없이 상당히 당당합니다.
그러네요.
다
선수가
굉장히
해결해놨잖아.
되는데,
그리고 이것도 이 스톤콜도
크네요. 예.
선수로 모습.
아까 한 번 더 해결해놨고, 그리고
네.
어, 백이 여기서 좀 많이 아쉽죠?
저 갈색 바지도 이미 빨아놓은 상황이었고, 근데 아까 이 소변 자국만 묻었을 뿐이지.
네. 그 대신 상대적으로 그 중앙 쪽의 백석점이 약화는 됐는데,
그래서 어떻게 시간 되면 마를 거냐.
예.
이게 그 백 자체가 가치가 적어져서 단순 생내기
말라서 이거 그 소변에 그 지린내 나지 않겠지. 소변 자국이 나 묻었다고 해도 지린내 난 적이 없잖아.
해결돼서 나갔네요.
아,
좌상변 쪽의 뒷문을 막게 돼서는 집으로는 지금 굉장히 팽팽한 모습이에요.
네.
오히려 집으로는 백이, 네, 백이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백이 앞서 보이죠? 예.
난 엄마한테 이렇게 한마디 했으니까, 문자로 한마디 했으니까 난 이제 기대하면서
여기서 하나 끊어둔 것이
들어갈 수 있는,
푹 쉬면 끝.
적절한 타진인데, 어, 이어야 됩니다.
네.
여기를 잊지 않고 한 점 잡아야죠.
아니, 만약 내가 면허를 좀 빨리 땄으면 그래도
한 점 잡지 않고 이으면은 쪽하고
뒤쪽에.
뭐 차가 됐든 버스가 됐든 면허만 빨리 따서, 땄었더라도 우리 엄마가 저
수상전이 되는 여기 하나 둘 잡은 것은 상당히 그것은
예.
면허 딸 수 있는 날까지는 회사까지 내가 데려가고 데려오고 데려와주고 데려오고 이랬겠지.
여기는 잘 잡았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가 사준 저 물건들도 버스에 실어서 그 우리 엄마가 저 자전거 바구니 그 자전거에 실어줬던 것처럼 실어서 왔던 것처럼 버스에 이렇게 딱 실어줘서 이렇게 도, 날 돌려보냈겠지.
자, 우하극 쪽의 변화를 한번 여기가 지금 재미있는 곳인데요.
예.
끊었을 때 일단 잡아야 됩니다. 이걸 만약에 이었다가는
네.
나한테 언제쯤이면 버스 몰 생, 몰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빠져가지고 빠져보시죠. 빠지면 국강변이 문제가 돼요.
예.
어떻게 됩니까? 여기 뭐가 있지 않습니까?
돈 벌 날도 언제쯤이면 찾아올지 아직 모르겠어.
이게 젖혀야 되는데 젖히면은 치중을 해가지고요.
어,
어디
예.
백이 한두 부족이 됩니다. 이걸 이어 뭐 있거나 해야 되는데
마셔볼까?
네.
이렇게 뒤에서 막아가지고요.
뒤에서 막으면, 예, 들어가겠죠?
네. 그럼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때는 이제 뒤에서 조이는 건 바로 단수인데 여기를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있어서요.
예.
하, 이렇게 되면 나중에 내가
예. 그래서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추기는 못 잡았지
네.
엄마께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네요.
갚을 돈, 갚아야 될 돈도 엄청나겠네.
뒤에서 더블로. 기본적인 그림책은 이제 이런 것은 포착하기가 쉽고요.
예. 알아주셔야 되겠네요.
예, 잡게 되고 이 모양이 보통은 이렇게 두면 패는 되는 곳이에요.
네.
어머,
예.
이렇게 두고 네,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편해요.
드디어 마지막이네, 처음처럼.
여기서 물림패고 네, 그래서
예.
아까 그래도 그 순한소 잘라서 거 먹었을 때는 그래도 이 안성탕면이 다 먹었었던 상태고 지금 아까 밥도 먹어놓은 상태라 지금 더 먹기가 좀 힘들잖아.
뭐 흑이 실까지 그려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놓고 막아서 여기까지 이렇게 백이 여기서 일단은 집을 상당히 많이 벌어들였어요. 그리고 저기까지 막아서 집으로는 백이 오히려 앞섭니다.
예. 예.
이 상태로 가면 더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도 뭐 내가 남기든 다 먹든 상관없잖아.
이창호 구단이 어느 사이 따라잡았는데요.
이 안성탕면은 지금 몇 개 남아있을 거 아니야.
이십 초,
아마 엄마는 지금 아까 내가 저 소고기 구우면서 파김치까지 다 먹고 잤다는 걸 아, 엄마는 모를 수가 없네.
여기가 이제 흑의 길범이죠. 좀 엷은 곳이기 때문에
음, 깨끗하게 내려가는군.
상변의 백은 아직 못 살아 있습니다.
다 먹지 못했어도 이번에 안성탕면 다 못 먹었다고 해도 아까 다 먹었기 때문에 그래도 걱정할 게 없는 거지.
정도로 가려면 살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네, 물론 지금 살아있죠.
예.
네. 여기서 흑이 막으면 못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예.
늦추면 살아있는 모습이에요.
아, 막으면 못 살아있는 모양인가요?
네, 막아도
그 모양이? 예.
이렇게 되면 처음처럼까지 끝났으니까
상당히 길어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막았죠.
오늘 배도 세 배나 채웠으니까
만약에 백이 살아있다면 이 수를 사실은 저렇게 막지 않았을 거예요.
어, 예.
오늘 또 배고플 일은 끝.
저 모양이 잡히는 모양이란 말씀이신데요. 어떻게 잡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처음처럼까지 먹고 쉬니까 난 이제 푹 쉬면 끝나나.
이창호 구단의 보강을 하나하나를 보면은 알 수 있겠죠.
네.
그 다음날 우리 엄마 저 부탁, 우리 엄마의 부탁을 기대하면서, 저 우리 엄마의 저 소, 들어줄, 우리 엄마가 저 소원 들어주는 날 기대하면서 푹 쉬면 끝.
따냈다면 지금 상변 뒷마당에 할 겁니다.
어, 예. 이창호 구단도 여기서 다 사용했네요.
마지막까지 조심히 먹어보자.
제이십 기 케이비에스 바둑왕전 승자 결승입니다. 이창호 구단과 이세돌 삼단의 대결 감상하고 계십니다. 두 도국자가 모두 마지막 초읽기에 몰렸기 때문에 뭐
진짜 킬킬 거랐네.
앞으로 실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앞으로 이십 천에 한 연주 둬야 되잖아요.
여기다 이렇게 보너스로
네.
네.
처음처럼까지 먹었으니까 난 이제 푹 쉬면 끝나 했네.
좋아하겠죠.
네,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는 걸까요?
우리 엄마는 그래도 요즘 자기 전에 그래도 이렇게 용돈을 이렇게 미리미리 주고 날
궁금하네요. 이창호 구단입니다.
또 호구를 쳐서
재우는 경우가
네.
우상귀가 깨끗이 굳어졌어요.
최근이,
예.
예.
최근엔 인상적이었으니까 뭐
크네요.
거의 뒷맛이 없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도 뭐 걱정할 거 없잖아.
그래도 지금 집으로는 흑이 좀 유리하죠?
그리고 온, 아까 엄마랑 통화했을 때
근데 집으로는 백이 일단은 그 좌변 쪽이요.
내가 엄마 아빠 댁에 있는 거에서 내가 가면, 가서 받아도 되냐고 하니까 엄마는
백기가 차이 나는 모양이거든요.
예.
다섯 집에 우변 쪽이 열다섯 집.
아빠 돈 받아서 이렇게 요 앞쪽에 도착했을 때 아빠
예.
조금 많았다.
봉고차가 빵빵거리니까 내가 잠깐 가서 엄마한테 용돈도 받으면서
근데 상변 쪽도 열 집 가까운 느낌이거든요.
예.
쉬웁니다.
아빠랑 이렇게 손 한번 잡아서 안수까지 하고 이렇게 돌려보냈다는 거지, 아빠도.
지금 백이 주는 수는 흑에게도 약간 손해일 수도 있겠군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이제 앞으로 나 상민이가 용돈 걱정할 건 없잖아.
아, 또 이것도 고민할 때가 됩니다.
그러니까 엄마는 내일
어떻게 봤나 응수를 본 건데요.
예.
소고기 한, 소고기 부침가루 다우니 이렇게 한
그냥 따내면은 나중에 백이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씩 더 사주고 김치 부침개 한 번 더 부쳐주면
그냥 따냈죠. 그렇다고 또 일변으로 빠지면 잡을 수는 있는데 백이
막히는
끝나는 거야,
또 막힙니다.
네.
끝.
그런 대목이 초읽기에 몰리는 시간 연장책을 하면서도 예,
어,
그러니까 이제 나는 이제 이렇게
한 얘기의 기법을 보여주는 이창호다운.
그렇군요.
처음처럼까지 먹었으니까 난 이제 푹 쉬면
사실 알고 보면 쉬운 수인데
네.
끝나네.
보이기 전에는 그 아무래도 두기가 어렵죠.
오늘 걱정도 끝.
예.